안녕하십니까. 죠&맥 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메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초대 손님 제이 프로메테우스입니다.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특별 게스트와 함께하는 예, 첫 방송.
반갑습니다.
이름 자체가 거시기하다. 오피스 여인천하. 아하, 오, 크레딧 엄청 올라가네요. 이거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크레딧 61에, 야, 아, 61에, 61 하니까 그 생각나네.
끝은 봐야죠.
코리안 특급. 예. <laughs> 박찬호 선수도 61번이었나요? 등번호가. 예.
이 생겼습니다, 이거.
아, 예, 버튼요. 예.
아, 저도 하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아, 그래요? 전 킹오브만 경기되는데
맥님이랑 같이 합시다.
아, 뭐 대충 하시면 됩니다.
돼요?
킹오브만 바로 할 수는 없잖아요.
<laughs> 나는 좀 당황스러운데.
<laughs> 자, 일단 준비되지 않은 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스타트. 예, 눌러주십시오.
예, 3P입니다. 3P.
예. 이거 헷갈릴 수도 있는데 3P를 지금 플레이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 3P는 예, 오른쪽입니다.
아, 네, 네, 네.
예, 그쪽을 집중을 해서 보시면 되는 것 같아요.
예.
오락실에 있는 거네요. 저는 처음 봅니다, 이거. 일단 이 버튼 3개를 막 연타를 해가지고 막 밀어 넣는 건가 보네. 시간 안에 성공하면 승리.
예.
자,
Push, push!
Push, push, push.
Push, push, baby!
오, 넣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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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어.
오! 아, 이거 힘드네, 이게.
예, 힘드네요. 생각보다 노가다를 요구하는, 예.
아, 그래도 2등은 했네요.
일단, 쪼님이, 예.
뭐 두 명이지만 2등 했네요.
쪼님이 좀 해봐서, 예, 우선 보정이 좀 들어갔네요.
프로스님 솔로로 하면 슬픈 게임.
<laughs> 솔로로 하면서 본 게임,
돌직구.
빨간색, 녹색, 파란색입니다.
예.
순서대로 잘 기억해 주세요.
월급팩과 동일한 색상. 야, 이거 순발력을 좀 요구하는 거네요. 예. 예, 이쪽 버튼을 집중하셔야 됩니다. 녹색, 파란색.
아우, <laughs> 이게.
예, 파란색. 아, 끊겼어요.
아, 이거.
쪼님, 아, 두 번째 미스가 났습니다.
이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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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고, 거기까지.
아우, 야, 이게. 아, 이게 헷갈리는데요, 이게.
야, 그래도 20개 했네요.
이게 치매 예방에 좋을 것 같아요.
빨간색, 녹색, 파란색요. 딱 이렇게 표시가 돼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이게 머리는 아는데 헷갈려, 헷갈려.
<laughs> 이게, 화면 배치를 잘해야 되는 게 진짜 헷갈려, 이게.
네.
예, 아.
이건 쉽죠?
팔쪽판.
예, 예, 도장을 찍는 거예요.
이게 머리는 들어오는데 헷갈리네, 이게.
예. 그러니까요. 저는 이렇게 하면은 오른손으로 버튼 2개, 왼손으로 버튼 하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했었던 기억이 나네요.
네, 이거 진짜 변검 그거 같아요.
예. 이거 방향키는 안 쓰는 것 같아요.
웃어요?
방향키는 안, 예.
예, 방향키 났습니다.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이렇게 하는구나.
야, 야, 하나만 찍으면 되고, 두 개 찍고, 또 두 개 찍고, 이거, 어렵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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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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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예, 이거, 예, 예, 두 개 찍고, 예.
요걸 두 개 찍었어야죠. 이렇게.
아, 바로
예.
예, 예,
그거를 깜짝
예.
빈칸만 채우면
빈칸을 찍는
했다가
되는 빈칸, 예,
거였습니다.
설명할 때 졸았나 봐요.
예.
설명.
변검 공간. <laughs>
연도별. 휴가하면 돼. 히읗 찾아서 누르면 되고요.
예.
시작합니다. 자기 거 보고 하시죠.
예.
지읒.
아, 이거.
나, D가, 어이구, 어이구, 어렵다, 씨.
하.
어이구, 이거 좀, 겁나게 잘하네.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이, 지어, 지어, 이응, 어이구. 와, 이거 좀 어렵다, 이거.
프로메테우스님 빵이야.
얼랭, 얼랭.
이게 생각보다 나도 좀 힘들 것 같은데. 오. 이거 설명을 일단 좀 하고, 시청자들도 이해를 시킨 다음에 방송을 해야 될 것 같아.
예.
저도 지금 이게
설명.
예, 예,
게임이 이해가 안 되거든요.
미라.
예. 미이라. 아, 예.
아, 이건 좀 알겠네.
준비.
준비.
아이고.
월드컵. 이게, 서태지. 예, 예. 노트북, 트.
이거 안 되지? 제 거 이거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그래?
아니, 됩니다.
안 되는 것 같아.
전라남도.
전라남도, 이거, 바이, 아씨.
바이러스. 가문의 반지.
다, 아, 이게, 야, 이거 왜 이렇게 빨리 가? <laughs>
<laughs> 동점. 컴퓨터 동점.
오, 실패.
아, 이거. 프로메테우스님 연습 없으니까,
아니, 이게 키가 안 먹히는 것 같아요.
예.
키 안 먹이 아니 못해서 그런 것 같아요.
아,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아, 그러네. 아, 네, 네.
방금 전 게임은
네.
예, 예, 여기 교체를 했습니다.
맥님으로 교체.
중계를 좀 해주십시오. 예. 잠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laughs> 맥님도 이게
하지
아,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이미 외웠다가 하는 거예요.
이해를 잘해야 되는 게임이거든요.
예.
녹색, 파란색, 녹색, 파란색, 빨간색,
녹색, 파란색. 아이씨, 하나 놓쳤다. 다시 하자.
빨간색,
빨간색, 녹색, 녹색, 빨간색, 녹색, 녹색, 파란색. 맞아.
아, 들어갔네요.
됐다. 녹색, 파란색, 빨간색, 녹색, 파란색, 오씨. 파란색, 아이씨. <laughs> 까먹었다. 빨간색, 파란색, 녹색, 녹색, 빨간색, 빨간색, 파란색, 녹색, 녹색, 파란색.
이게 그러니까 이게 머리로는 아는데 이게 몸이 버퍼링이 걸리면은
아이씨, 모르겠다.
아, 이게 힘들어요.
아이씨, 다시.
이게 힘들어.
빨간색, 빨간색, 어우씨. 어떻게 되냐.
기억력이 좋아야 돼.
빨간색, 파란색, 녹색, 빨간색. 아이씨, 모르겠다, 이거.
맥님 멘붕입니다. 멘붕.
멘붕,
멘붕, 멘붕.
이게 한 3개, 4개까지는 이해가 가는데, 5개 넘어가니까 이거 못 외우겠네.
멘붕.
오, 어렵다. 여러분들도 같이 해요. <laughs> 예.
네. 뭐 병뚜껑 같은 거 몇 개 갖다 놓고 한번 해보세요.
예. 아, 이건 어떻게 해야 되냐.
셋, 넷, 다.
아, 카운터대로 치면 되는 거네. 이거는 알 수 있겠다.
예, 예.
예.
더하면 이제 망하는 겁니다.
이게 막 색깔 섞여 보이면은 애매할 것 같은데.
형님, 이쪽 하는 거 아시죠?
아, 예, 알고 있습니다. 예.
시작했어요.
됐다. 아이씨. 아니, 무슨 색깔 쳐야 되는 거야, 이거? 이거 아니야?
<laughs> 멘붕, 멘붕.
이거 아니야? 왜 왔어? 씨.
존님이 존님, 존님이 지금 완전 앞서 나가고 있거든요.
어이씨, 내가 뭐가 잘못된 거지, 지금?
끝! 게임 끝!
더 누르면 망하는 거예요. 더 누르면.
아.
딱 개수 맞춰서.
게임 끝!
어우, 실패, 실패, 실패.
야,
야, 이거 독주를 하고 있네요.
역시 게임은 존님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요. 나의 별명은 빛의 천사. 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그냥 막
그냥 많이 누르면 됩니다.
아, 많이 넣으면 되네요.
예.
이거는 내가 당신보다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연타하면 되는 것 같은데. 오! <laughs> 후덜덜! 크고 아름다워! <laughs> 꿀팁
어.
선생님, 스태미나 딸렸습니다.
예, 스태미너가, 예. 아, 이게 씨, 버튼에서도 밀리네. 야, 단순히 무식하게 했는데도.
뭐 이거 게임 안 되면 저 혼자 하겠습니다.
버튼 두들기는 소리가 오락실 소리를 오는 듯하다.
이거는
이거 약간 좀, 위험한데요.
이거 좀 위험한데,
제 같은 경우는 좀 위험한데요.
많이 위험한 것 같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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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안 돼.
<laughs>
나쁜 손, 나쁜 손, 나쁜 손, 나쁜 손,
나쁜 손, 나쁜 손! 저 문지르는 건 뭔가요?
나쁜 손, 나쁜 손, 나쁜 손, 나쁜 손, 나쁜 손.
되는 것 줄 알고 나쁜데 문지르고 있어. 프렌트 이터는 실패 중이라고.
아, 이게 타이밍 맞춰서 잘 눌러야 되네. 칼럼만 맞추는 게 되는 게 아니네, 이게. 오피스 레이디는 굉장히 힘든 거군요.
<laughs> 혼자 할까요?
고난의 연속인 것 같습니다. 예.
이게 도저히 못 하시는 것 같아요.
나 같은 사람도 있어야 돼.
그래요?
<laughs> 예. 몇 번 더 해봅시다. 예.
신입사원 입사.
철컹철컹.
설명.
설명! 출구 도장을 치고.
아, 딱 시간 맞춰가지고 누르면 되네요.
그러네요.
7시, 오후 5시에 퇴근이 빠르네요.
버튼. 예.
근데 너무 일찍 누우면 더 망해요.
감봉이군요. 이야, 너무 칼같이 사는 거네. 아이고, 씨발. 예, 벌써 감봉이야.
씨발!
아씨, 뭔 잔업이요.
이게 동체 시력이 빨라야 되기 때문에.
어이씨.
아, 이게 존님이 순발력이 좋아요.
아유. 그러게요. 어이씨.
아우,
어이구, 이제 나왔다.
오, 딱 맞췄어.
딱 맞췄네.
어이씨.
아이고,
아이고, 됐다, 됐다.
아, 맥님, 살아나네, 맥님이 살아나네.
아, 네네네네. 그러니까요.
살아있네.
살아있네. 아이씨. 아이, 아.
아,
거기까지.
아, 이게 뭐야. 아. 동점이야?
누구가 동점이지? 누구세요?
어우.
예, 살아남으셨네.
살아남았습니다.
예.
아우, 돈 50만 원 벌기가 이렇게 힘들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보세요? 여보세요? 전화 메모.
전화 내올게, 그러면.
누가 어디서 언제 어떻게 무엇
여기서 내리실 거야.
퍼즐 맞추는 게임 같아요.
잘 기억하세요.
아,
기억하는 거죠.
대구에서.
전화 옵니다.
예.
누가 어디서 언제 어떻게 무엇 했는가. 잘 기억하세요.
대전에서. 오늘 8시? 과연 세미나 취소합니다.
다 틀렸어.
<laughs> 하나 맞췄나? 야, 저는 지금.
이게 어려워요, 생각보다.
야, 사장한테 저를 보고 하면 난리 나겠는데. <laughs> 사장님, 나다.
사장님의 일정을 완전 바꿔버리고.
방금 뭐야, 뭐야.
빨간 거 누르고요.
예?
다른 사람 이상한 파란 거 누르고요.
어?
윤대인이 오빠! 오빠!
오빠! 오빠! 오빠! 아니, 아닌가?
아이고,
아닌가? 아니, 아니, 아니. 아유, 왔어.
아유, 아.
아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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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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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까지! 동점인가요?
아, 동점. 저랑 동점이요.
또 버튼 누르는 건가요? 아, 자,
맥님 잘하시는데요?
하나 깔렸다, 드디어.
잘하시는데.
아, 아닙니다. 이게 어려운 것들이 있습니다. 아까 전에 그 8시 취소되고 막 이런 거 어렵습니다. 야, 이거 여러 번 해야지 이게 되는구나, 이게.
예. 좌우 점프. 가운데 게 점프입니다.
예, 예. 이제 부케 받기 힘들겠다. 가운데 개점프.
예.
어이구, 어이구, 씨. 내게 어느 거야? 내게 어느 거야, 지금. <laughs> 내게.
파란 거예요, 파란 거.
어이구.
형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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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았다. 아, 받았다. 받았다, 받았다. 어이구, 씨. 아, 기다렸다가 오는 것만 먹어야지. 아이고, 씨. 아이씨. 야, 하나 받았네.
아니, 안 끝났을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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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또 동점이야?
아니, 컴퓨터랑 저랑.
그러네. 아, 이거 씨, 부캐 받는 것도 만만치 않다. 야.
결혼하기가 이렇게 힘듭니다.
그러니까요.
네, 결혼하기가 힘들어요.
여성들도 힘듭니다, 결혼하기가.
남자만
이게.
컴퓨터 계속 합니까?
힘든 거 아니에요. 다 힘들어요.
한 번만 더 해보고, 예, 여기까지 하죠. 이거 여성가족부에서 보면은 <laughs> 개고물
스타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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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명. 야, 이거 내 전문인데, 이거. 아, 이건 내 전문인데, 이거.
이 껌 쓰면 더 좋았을 텐데 말이죠.
예.
아이고, 찢어지는구나. 야, 이게 내 잘할 수 있는 것
번갈아 가면서
아, 이거 스킬을 좀 이용하는데.
같아. 예, 아, 이건 내 올리는 거 말고, 벗기는 거는 내 전문이에요.
맥님 너무 늦게세요. 너무, 꼈어. 어떡해.
와, 실수하면 그냥 망해버리네.
실패, 실패, 다 실패. 야, 차라리 이렇게 내린 거면 내가 잘할 수 있다. <laughs> 그러면은 막 꼬이지 않고 이렇게 딱, 딱 해가지고.
그죠.
예.
푸는 거에 적절한 특화된.
예. 가란 말이야. 아, 잠깐만, 이거 잠깐만, 지금 바퀴벌레가 아니고 꽃을 쏘는 거지, 지금.
아니요, 꽃은 쏘면 안 돼요.
바퀴벌레를
꽃은 쏘면 안 돼요.
그런 건가요?
바퀴벌레를 쏴야 돼요.
쭝!
타이밍이 중요한 건데.
어우, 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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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쭝. 아이고, 씨. 아이고, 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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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쭝.
오! 좀, 이렇게 못 하시네.
갤러그 생각나는데요.
아, 그러게. 그러네. 갤러그. <laughs> 갤러그에 바퀴벌레도 나나요?
거기 이제 팔인데 얘네는 그 진화한 바퀴벌레.
그러니까요. 진정한 바퀴벌레.
4.
아, continue가 안 돼서 그런가? 아, 이게, 예, 포기, 나도.
포기하십니까? 포기?
이제 쪼님 하는 걸 좀 지켜보는 방법으로. 이게,
4, 3.
지금 사람만 지금 체크를 하는 거네요.
예. 예.
귀신인지 동물인지 알 수 없는 것들은 패스를 하고. 예, 사람만.
4.
예.
어느 거지?
아이고. 야, 이거 세 개 막 누르니까 어렵다. 오, 사람. 세 번째, 예. 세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두
와, 진짜 너무 빨라.
아, 맥님 저는 잘하시네요.
번째, 세 번째, 3번, 아이고, 어이구, 오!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야, 야, 들어왔다, 나왔다, 들어왔다, 나왔다.
앞에서 나와.
어우, 정신없네.
예. 예, 정신없네요.
저도 여기까지는 안 해봐서 모릅니다, 있어서.
야. 쪼님도 여기까지 끝내면은, 예, 이거는 여기까지 하죠. 오피스 레이디의 어떤 극한의 직업은 충분히 경험한 것 같습니다. 야, 분리수거를 하는 시네.
빨간색,
아, 오피스 레이디는 분리수거다.
예, 같은 색깔 누르는 거예요, 그냥.
네, 그럼요. 야, 우리 분리수거가 페트병, 페트병이 아니라 빨간색 쓰레기는 빨간색 쓰레기, <laughs> 파란색 쓰레기는 이게 분리였군요. 아, 예. 아, 그런 거군요.
아이고, 아이고, 예,
요새는 저기 재활용 쓰레기 같은 경우는
어.
예.
페트병 보면 라벨 붙어 있잖아요.
그렇죠. 그것도 뜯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것도 다 뜯어가지고 버려야 된다고 하는데 사실 그렇게 하는 사람이 얼마나
예. 아, 저희 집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아, 네, 역시 얄미운 깨우신 분이기 때문에.
예. 아, 그게 아니라 좀 주부가 좀, 예. 아이고. 그게 좀 재밌는 게 뭐냐면은, 그 깨끗하지 않는 쓰레기는 분리수거 해도 의미가 없답니다. 사실.
네, 그것도 다 뭐 닦아가지고 버려야 된다고 하던데 사실 그게 다 사람들 양심에 맡기는 거라서 쉽지가 않아요.
예, 해야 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죠, 그죠, 그죠. 그래서 보통 이제 뭐 족발 먹고 이렇게 그 일회용 용기 같은 거 있으면은 물로 한번 세척하고 이렇게 하는 게 더 중요하다 그러더라고요.
그죠?
그리고 좀 재밌는 게 뭐냐면은 그 쓰레기를 분리해서 세척하는 일자리가 생긴답니다. <laughs> 예, 예.
네, 그것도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시니어들 이제 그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이제 그래서 정부에서 일부러 일자리를 그런 식으로 만들어낸다는 얘기죠.
네,
그죠?
그거는 좋은 것 같아요.
예, 그죠.
네, 필요하기도 하고 환경을 위해서 필요한 거니까 그건 진짜 좋은 일자리 창출이죠.
예, 예. 그죠. 그죠. 예.
19스테이지, 30스테이지가 끝입니다.
어, 그래요?
예. 이 한번 끝까지 가볼까요?
아, 갈 때까지 한번 가봅시다. 매번 다른 컨텐츠가 나오면 그것도 재밌는 거죠. 뜨개질과 두 번의 색깔을 눌러라. 야, 이게 겁나게 빨리빨리 움직이나 봐. 20점 이상이면 승리. 오, 엄청 빠르네. 오, 빨간색, 파란색, 빨간색, 파란색, 파란색.
뭐야.
오, 이게 양쪽을 같이 눌러야 되는구나.
예.
요, 와.
어이씨, 망했다.
아우, 사랑의 목도리.
<laughs> 망했다.
예, 예, 이렇게 열심히 짜가지고 사랑의 목도리.
혹시 사모님도 뜨개질을 하시나요?
자, 잘할 것 같은데 안 합니다.
아,
매우 잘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와이프가 그 나름대로 그 전공이 그 의상 디자인이라서.
네. 아, 네. 그럼 손재주가 있다는 말씀이신 거네요.
예, 예, 그죠, 그죠, 예.
남자들은 다 그런 로망이 있거든요.
그죠, 그죠, 그죠.
여자친구가 따준 뭐 목도리라든지 스웨터라든지.
어, 제가 한번 받아봤는데요. 예, 예, 받아봤는데, 예,
아, 받아보셨군요. 멋지네요.
이 뭐야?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근데 파는 것보다 돈이 <laughs> 예, 그죠, 그죠, 그죠.
그래도 뭐 핸드메이드라는 거에 의미를 두는 거죠. 뭐.
예.
마음이죠.
얼떨결에
트레님, 뜨개질도 야하다. <laughs>
무슨 생각하셨길래.
그러게. 예.
설명.
설명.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똑같은 거 있는데, 물건이 똑같은 거 있어야 되네요.
예.
좀 헷갈리게 하네.
그러게요. 어디야? 배치는 지금 다르게 돼 있네요.
예. 배치는 다르게 돼 있고요.
예. 오, 씨, 전투 시력이 굉장히 좋아졌네요. 자, 2번. 2번.
어이구. 거기까지.
거기까지.
예. 똑같은 그림이 아니라서 좀 헷갈렸어.
이게 게임이 일본에서 제작돼서 넘어온 거죠?
야,
예, 그렇죠.
그런 것 같습니다.
예.
퀄리티가 생각보다, 예.
아까 그 거기까지라는 걸 보니까 이게 사실 유도 용어거든요. 그러니까 소코마제 그죠? 네, 그런 거 보니까는 일본에서 해가지고 넘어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한국에서 하기 쉽게끔 이렇게 번역 정도는 해줬네요.
네, 그러니까요. 뒤에 배경 같은 경우도 한자 그대로 나오는 거 보니까 일본에서 만들었네요.
예. 예.
아까 뭐 오피스 레이드.
오, 예, 예, 예. 처음에는 이 정도 단순한 게임은 한국에서도 좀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는데, 화면 구성이나 우리나라에서 사용하고 있는 컨트롤, 버튼 3개로 하는 컨트롤이 그런 게 머신이 별로 없죠.
네. 네.
아이고, 야,
예, 왜 똑같이 피하네.
예전에도 하긴 하셨잖아요.
새똥까지.
DS 게임 그거.
네.
거기에도 저거 3개 정도 들어가는 그런 콘텐츠가 있긴 있었는데.
예, 예. 그죠, 그죠, 그죠. 어휴, 어휴, 폭격, 폭격.
어휴.
빠빠바바바, 빰빠바바밤, 빰빠바바밤, 빰빠바바.
눈과 비가 내리네요.
예. 그래도
저 정도 맞으면 샤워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되게 위험합니다. 머리털 다 빠질 것 같아요. 새똥이 상당히 과다합니다. 예.
예.
아, 그래요?
예.
애들이 뭘 먹길래 똥이 이렇게.
예. 그러니까요. <laughs> 마치 무탈리스크를 보는 듯한.
예. <laughs>
<laughs>
뮤탈.
예. 또 같은 색깔 먹는 거.
같은 색깔의 어떤 그거를 해서 빨리빨리 제거를 해서 없애야 되는 거군요.
예.
뽕님이 설명해 주시네요. 똥 맞으면은 도색 벗겨준다고.
<laughs> 얼마나,
생화학용, 저기, 무기인가요?
그러니까요. 무슨 알코올이나 신나도 아니고 말이야.
도색이 벗겨질 정도면은.
<laughs> 어우, 그래도 1등이야 계속.
예.
컴퓨터와 싸워서 열심히 잘하네요.
바겐 세일.
박연세일? 골라 골라. 오피스 레이드가 이런 것도 해야 되나요?
뭔가 조금 뭐 있는데?
뭐가 좀 뭐지? 가격이 이렇게 봐야 되는데, 예.
아, 아이고.
치파오.
예.
이거는 이렇게 봐야 돼?
어.
아, 못 맞췄어.
오호. 그러게요.
아, 이거 막 헷갈려.
박연 세일이니까 무조건 싸게 해서 들어가야 되는 거죠. 예.
예. 어렵는데.
훔쳐보면 안 돼요, 돼요, 돼요. <laughs> 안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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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돼요. 정해진 유니폼 입어라. 이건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타이밍 맞추기.
하나 다른 거야.
아,
<laughs> 예, 좀 안 어울리네요. <laughs> 예, 단화를 신으셔야 되는데.
제 유니폼에 스니커즈라니 저런 편하게 보이긴 해요.
예, 예, 예. 쪼님의 취향을 보고 싶습니다. 예.
<laughs> 아, 취향 나오나요, 이제?
예, 쪼님은 제복 취향이네요. <laughs> 저는 발레복이었습니다만. <laughs> 오리 많은 뭔가요?
오리발은 뭔가요?
아,
예. 아하, 하나 완성됐어. 아하, 거기까지. 예.
어우, T, T, T.
체인 옷은 안 입는 게 좀 그렇네.
예.
예.
왜 다 제복으로 가지? <laughs> 다른 게 또 상관없기 때문에.
앞으로 내 게임.
여자라서 행복해요? 응?
요리랑 비룡인가요?
오, 요리하면 이런 천하집니까? 막 썰기만 하면 되네요. 같은 과일을 썰고, 육류는 육류대로 썰고. 예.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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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동백서가 먼지려네요, 벌써. 예.
홍동백서.
<laughs> 근데 파란 건 나왔는데 흰 건 안 나오네요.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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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이게 순간 그걸 보는 듯 했어요. 후르츠 닌자를 보는 듯 했어요. <laughs> 예. 이거 점수 정산할 때 continue 횟수에 따라 돈이 깎입니다. 조님도 1600만 원 넘게 벌었는데 엄청 깎이겠구만요. 예. 가루다. 어이구.
뭐야, 뭐야.
그냥 핸드폰 만든 사람 그냥 쭉빵 날려버리네요. <laughs> 쭉빵 날려버린 거예요, 그냥. 야, 일본은 무시무시하는 것 같습니다. 전화기. 예.
전철에서 전화하면은 죽방 날리는
<laughs> 쭉빵 날리는. 야, 근데 전화하는지 안 하는지 어떻게 알아? 어이구, 제대로 맞췄다.
어우, 여자를 그냥 사정없이.
예, 누굴까요? 누가 할까요? 두 번째!
근데 먼저 눌러야 되네요.
예.
뒤에 사람들 표정 보세요.
<laughs> 그냥도 저런 쭉 때리고 있어요.
<laughs> 뒤에 사람들 맞으니까는 개꿀.
아니, 어떻게 알아? 아, 소리가 있나?
그런 것 같아요.
아, 소리가 다르네요.
소리가 나네.
아, 소리가 다르다.
아, 소리가 달라. 밑장을 빼면 소리가 달라.
근데 꺼내기도 전에 빵에 달리네.
<laughs> <laughs> 비키라카이? 아이고, 아이고, 이게 다 함께 차차차네, 이거.
아, 예. 이게 있는 거죠.
예, 다 함께 차차차. 차, 차차, 차차차차, 차, <laughs>
아유, 점점 속도가 빨라지네.
아이고.
차차. 이거 일부러 맞추는 거예요. 이게 슈팅이었나? <laughs> 아, 차차, 차차.
어. 와.
아이고.
구슬받기 게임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런 거네요.
아, 쪼가 유일하게 실패한 빌다.
아니, 실패 몇 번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가요?
앞으로 한 게임.
앞으로 한 게임 마지막이다. 오늘도 뭐한다. 공짜 티슈. 야, 이거 티슈를 다 받아가면 되는 거네요. 예.
예, 일본은 특히 저런 거 많이 해요.
야, 이렇게 막. <laughs> 근데 일본에서 티슈를 함부로 받으시면 안 됩니다. 이게 뭐냐면은 가끔 호스티스라든지 이런 분들이 티슈를 나눠주거든요.
왜요?
그거 나눠준 걸 받았다는 것은 다시 가겠다는 얘기, 가게 가겠다는 얘기가 되는 거기 때문에.
아, 그런 또 이런 부분이 또 있는군요.
예. 예. 그래서,
근데 안 가도 상관없잖아요. 어차피 뭐 오늘 볼 사람도 내일 볼 사람도 아니고.
제가 예전에 일본에 갔었을 때, 아주 오래전, 예, 그때는 다른 여성이었지만, <laughs> 잘못 받아서 큰일 날 뻔했습니다.
웨딩 마치 나왔어.
<laughs> 얼마나, 그거 받으면 글로 가야 된다는, 가게를 업소로 가야 된다는 건데, 그럼 나는 한국에서처럼 이렇게 주는 대로 다 받았는데 그러면 안 된다고 다시 돌려줬던 기억이 있어요.
왜요? 얘기 좀 해주세요. 아, 또 그런 게 또 있구나.
보통 여성들이 그걸 저기 복장을 입고 있을 때, 그런 복장을 입고 있는 여성이 캠페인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결혼을 그냥 끝나네요.
예.
이건 제가 봤을 때는 시집 가는 날, 그 생각나는 게, 그 여성이 이제 아이돌 스타가 되지 못하고 오피스 레이디가 돼서 2670만 원. 야, 많이 벌었네요.
많이 벌었네요.
제 통장에도 이만큼 없는데.
차 한 대값 벌었습니다.
<laughs> 예.
예.
자, 쪼라고. 예. 제이프로스님, P. 아, 그냥 쪼로 치는군요.
예.
<laughs> 제이프로모테스님이라고 칠 줄 알았는데, 예, 쪼로 쳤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게임 뭐 대충 해봤는데, 오피스 여인천하 언제 나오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예, 저, 뭐, 본 같은데, 아, 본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어요.
저는 못 본 것 같습니다.
근데 하진 않았어요.
예.
인건 혼자 이렇게.
뭐, 여기 나왔잖아. 누가 얘기하셨는데 잘 기억 안 난다면 여성들이 남성들이랑 이렇게 할 때.
결국 오피스 사원 열심히 일해가지고 이제 결혼한 게 끝?
예, 혼수장만 하는 게임이었다.
<laughs> 잠깐만, 게임.
<laughs> 예. 아무튼 <laughs> 1년에 2,700만 원이야. <laughs> 예. 자, 어때요? 점수를 얘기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할만하다 8점 되겠다.
할만하다. 8점. 예, 8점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평가도 해주십시오. 예, 박현민, 프로메테이션님께서는, 예,
예, 저도 되게 재밌게 봤습니다. 저는 7점 드릴게요.
7점.
아, 재밌다 하는데 7점이야.
7점. 그래도 뭐 간신히 맞춰드렸네요. 예.
예.
10점 만점에 7점. 예. 기신님 7점. 구맹롱님 8점. 예. 더 없나요? 예.
예, 전 여기까지.
그러면 7점으로, 예. 할 사람들은 하라. 이렇게 해서 오피스 여인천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